안녕하세요. 오늘 반찬은 계란말이인데요. 수미네반찬 미나리 계란말이 레시피로 소개해 볼게요. 저는 계란을 3개로 줄이고 참기름을 추가했습니다. 계란말이에 들어갈 채소들을 썰어 볼게요. 미나리는 줄기와 잎을 모두 섞어서 썰어줄게요. 쫑쫑쫑 썰어주세요. 딱딱한 당근은 미나리보다 잘게 썰어주시는 것이 좋답니다. 양파도 잘게 다져주시고요. 이제 계란을 곱게 풀어주세요. 다진 새우젓으로 간을 해주시고요. 참기름은 계란 비린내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이제 썰어둔 채소들을 넣어주는데요. 채소는 부드러운 계란말이의 식감을 해칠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넣지는 말아주세요. 계란과 채소를 골고루 잘 섞어주면 계란말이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이제 계란말이를 만들어 볼게요. 계란말이를 만들 때는 기름을 살짝만 발라야 계란이 들뜨지 않는답니다. 불은 약불로 줄이고 계란의 3분의 1 정도만 부어주세요. 계란이 완전하게 익으면 말리지가 않아요. 다 익기 전에 끝쪽부터 시작해서 말아주세요. 조리도구를 2개를 이용하면 편하게 말 수 있답니다. 계란을 거의 다 말았으면 한쪽 끝으로 밀어주시고 다시 계란물을 부어주세요. 계란을 한번 말고 추가로 계란물을 부어넣고 또 말고 계속 이런 식으로 몇 번만 하면 퉁퉁한 계란말이를 만들 수 있답니다. 옆면도 정리를 해가면서 말아주시면 더욱더 예쁘게 말 수 있답니다. 계란말이를 만들다가 계란이 찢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계란물로 땜빵을 해주면 되니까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이제 어느 정도 사각 모양이 잘 잡혔으니까 눌러가면서 계속 말아주세요.
계란말이는 역시 사각팬이 모양 잡기는 쉬운데요. 사각팬이 없을 때는 원형팬으로도 이런 방법으로 계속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 사방으로 돌려주면서 확실하게 각을 잡아주었습니다. 수미네 반찬 미나리 계란말이 완성입니다. 계란말이를 썰 때는 한 김 나간 후에 썰어야 반듯하게 썰 수 있답니다. 칼을 사선으로 넣고 비스듬히 썰어 볼게요. 비스듬히 사선으로 썰면 계란말이의 단면적이 넓어져서 계란말이가 더욱 풍성해 보이거든요. 미나리 향이 좋은 계란말이는 수미네 반찬 레시피로 만들어 보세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감사합니다.